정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한 번도 영상에 다루지 않았었는데 이제 와서 말하지만 지방 추출 주사의 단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저 오늘 프로포즈 합니다, 여러분. 너무 행복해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아요. 오늘 프로포즈 잘 끝내고 또 인사할게요. 오늘 남자친구 장어 먹여야 되거든요. 장어 먹는 날 뭐 하는 날인지 알죠?
호진아, 너는 내게 특별한 친구야. 너는 내게 정까지 더해진 우정이야.
지방 추출 주사를 시술받고 나서 몰라보게 달라진 외모를 선물받고 새롭게 만나게 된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하기 위해서 한강이 보이는 예쁜 파티룸에서 오전부터 프로포즈 준비를 하느냐고 바쁘게 움직였는데요. 정말 지방 추출주사 시술이 아니었다면 저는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지 못했을 거예요. 달라지는 외모만큼이나 자존감이 높아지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요. 사랑에 빠졌죠. 너를 위해서 프로포즈할 준비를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단다. 지금 현재는 팔뚝에 지방 추출주사 시술 받은 지가 세 달하고도 일 주차가 되었고요. 최근에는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매주 후관리에 집중하고 식단과 운동으로 꾸준하게 체중 관리를 하고 있어요. 현재 제 몸무게는 팔십이 킬로그램가 되었고요. 지금 팔뚝 둘레는 삼십육 센티미터예요. 시술 전에 제 팔뚝을 보시면 제가 자신감 가질만 하다고 다들 인정하시죠? 그런데 한 번도 영상에 다루지 않았었는데 지방 추출주사 시술의 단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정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달라진 외모만큼이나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저의 삶의 목표가 상승되고 사업이 잘 풀리다 보니까 너무 바빠요. 두 번째, 자신감 있게 승승장구하다 보니까 눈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웬만한 남자들이 눈에 안 차요. 지방 추출 주사에 관련된 영상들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잖아요. 저의 전남친들이 계속 그걸 보고 있어서 이게 마리 누나라고 하면서 멘붕 터진 애들이 여럿 있더라고요. 후회해라 이것들아. 지방 추출 주사 단점 세 번째, 저를 꾸미고 가꾸는 게 즐거워지다 보니까 미용실, 피부과, 성형 뷰티 시술, 옷값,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커피 내 것도 있어?
네.
꾸꾸 것도 시켰어?
네.
꾸꾸 남겨놔. 꾸꾸 올 거니까. 왜 안 와? 근데 하루 종일 기다리는데 도대체 왜 안 와? 배고파 죽겠어. 전화 한번 해볼게요. 왜 안 오냐고. 퇴근이 아직 안 됐나? 일하고 있나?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는데 왜 안 와?
지금 거신 전화는 없는 전화번호이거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